아, 음, 뭐 재밌는 거 없을까? 아, 하이라이트TV 주간예고?
저 떡대가 죽었어.
갑작스럽게 죽은 떡대 소식에 로라는 오열한다. 서리와 마마는 그런 로라를 위해 음식을 준비하고
아줌마 해놓고 갔어요?
난 멸치 다듬은 거밖에 없어요.
다지의 소개로 만난 미몽과 백도는 서로를 알아보는데.
근데 낯이 많이 익으세요.
저, 저기
오로라 공주.
아, 맞아요.
이사 가요 우리.
복덕방에 집을 내놨다며 이사가서 살자고 말하는 창희의 말에 어머니는 깜짝 놀란다.
오는 길에 집 내놨어요.
아니 갑자기, 아니 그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며칠 뒤 아버지의 탈상이 이루어지고 우석의 장례를 치르고 숙희가 돌아온다. 어머니는 그런 숙희를 받아들이고 숙희는 어머니의 품에서 눈물을 흘린다.
행복하게 살게 도와주실 거야.
다음 날 육남매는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되는데 육남매.
아니 어디 가십니까?
관아에 다녀와야겠습니다.
허준은 본인의 병이 급속도로 퍼지는 것을 염려하여 사또를 만나러 관아로 향한다.
약재가 떨어져서 난리니 어서 서두르게. 먹어야 할 때를 놓치면 병자들한테 아주 치명적이잖아. 그땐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어.
한편 병자들을 돌보느라 끼니를 굶은 허준은 정신이 혼미해지는데. 구암 허준.
일일 드라마는 하이라이트TV.